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가 오늘도 충만하게 우리 삶 가운데 넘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랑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오 년을 책임질 대통령을 뽑는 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아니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기 위하여 인간의 왕을 요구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의 소원까지도 들어주셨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우리들도 이 행사에 참여하기로 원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게 도와주시고 그 마음 가지고 내가 내 나라를 다스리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나의 왕인 것을 인정하는 그런 시간이 새벽이기를 원하오니 그대로 인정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십구 장 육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clears throat> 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봉독합니다. 롯이 문 밖의 무리에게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해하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뜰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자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작은 성읍이 아니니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아멘. 저는 말씀을 보면서 좀 이해하지 못할 부분이 한 군데 있었어요. 팔 절 말씀이에요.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딸이 중요해요? 나그네가 중요해요? 나그네를 보호하려고 딸을 내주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부분은 아무리 해석서를 봐도 없어요. 안 나와요. 그냥 넘겨버리기에는 그 당시의 풍습을 보게 되면은 나그네를 정말로 극진히 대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나그네를 보호하는. 아브라함도 그렇고 롯도 그렇고 지금 나그네는 그렇게 보호받을 사람들이란 거예요, 지금. 그런데 그렇다 할지라도 그 나그네를 보호하기 위하여 딸을 내주는, 이건 아무리 봐도 이해가 잘 안 돼요. 이제 이건 깊은 묵상을 통해 가지만 가능할 일들이잖아요. 그리고 그것이 정답이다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스스로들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요. 어, 어떤 관계를 얘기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지금 이 찾아왔던 두 사람, 두 천사는 남자예요, 남자. 그리고 이 소돔 땅에 이 남자들이 지금 찾아와가지고 그 남자를 상간하겠다 이런 거잖아요, 지금. 내가 알아보리라. 야다. 이런 건데 어떤 질서를 한편으로 얘기하고 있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게 동성애잖아요, 동성애. 이게 이제 성소수자를 보호하는 차별금지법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자기 성적 취향을 누가 마음대로 함부로 하냐, 그거를. 남자면 어떻고 여자, 여자면 어떠냐, 이런, 이런 거잖아요, 지금 성소수자 보호법이. 그리고 또 군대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의 처벌하면 안 된다. 그러면 남자들끼리 뭐 어떠냐. 그리고 뭐 하사가 그 성전환 해가지고 전역을 시켰는데 이제 거기에 불합리하다 해가지고 자살하고 막 그랬잖아요. 이게 성경에서 뭘 얘기하고 있는가를 잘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수의 의견, 소수의 의견이 중요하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반대하는 것을 무시해버린단 말이에요. 이상한 사고방식이에요, 그런 것들이.
그래서 광화문에서 그 무지개 빛깔 하면서 막 나체 시위를 하고 하는 사람들이 동성애자들이거든요. 그 혐오스러운 그 장면을 자유라는 의미로, 성소수자들의 인권이라는 의미로 수많은 사람들이 반대를 하고 하는데, 그것을 말 못하게 하는 이런 법이 차별금지법이에요. 그리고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된 나라들은 목사들이 감옥에 끌려갑니다. 말할 수가 없어요. 동성애자들이 와가지고 목사한테 줄에 서주시오. 근데 목사가 다른 핑계를 대면 모르겠지만은 당신들 동성애 하는데 내가 어떻게 줄을 섭니까? 이러면 감옥 가는 거예요. 벌금 물고. 성경에서 그 많은 일들이 이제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어, 그들의 뭐 인권, 그건 좋은 얘기죠. 사람은 다 귀하기 때문에. 더 깊은 얘기는 다른 교육 시간에 할 수 있는 것이고, 오늘은 잠시 그 부분, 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을까? 상관하리라라고 하는 그 사람들에게 이 룻은 남자를 경험하지 못한 자기 딸을 내주면서까지 이 두 천사를 보호하는 두 가지 의미가 있지요. 어, 나그네를 보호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이제 하나 있는 거고요. 딸을 내줬는데 왜 이런가라고 하는, 성경은 침묵하고 있고 다른 학자들도 전혀 얘기를 하지 않고 있으니까 저는 이 질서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어, 오늘의 뭐 말씀의 중심은 제가 제목을 달아놨잖아요. 농담으로 여기더라. 오늘 여기에 이제 핵심이 들어있죠. 이 룻은 자기의 욕망을 찾아 떠난 사람이잖아요. 그게 소돔성이고, 이 소돔성은 하나님께서 멸할성으로 이렇게 인정을 하시고 지금 한번 내려와서 보시는 거잖아요. 그 상황 가운데서 그 큰아버지의 아주 간절한 요청에 의해서, 이것은 중보기도예요. 중보기도는 자기를 희생해서 자기를 희생해서 남을 살리는, 이게 중보입니다. 주님이 그 일을 하셨잖아요. 우리가 주님의 그 일을 대신하는 것이 중보기도입니다. 우리는 중보기도자로 이 땅 가운데 살다 가면 되는 거예요. 누구를 위하여 중보기도할까요? 자녀를 위하여.
그 자녀가 곧 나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자녀는 나의 생명을 먹고 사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내가 그 하나의 밀알로서 살다가 가면 되는 거죠. 이게 중보자라니까요. 우리는 그거 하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살겠다고 살아버리면 안 돼요. 부모는. 자녀를 위하여 살아야 됩니다. 우리 부모가 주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분이 딱 그렇게 사시다가 가셨으므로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에도 이 롯이 자기의 유익만을 위하여 찾아갔으나 하나님 내려오셔가지고 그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를 통해 가지고 이 가족들을 좀 살려내는 거잖아요. 그런데 기회가 주어지는데 롯의 가족뿐만 아니라 거기에 엉겨 붙어지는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누구였습니까? 사위죠. 사위나 며느리나 같은 얘기예요. 혼인하게 되면은 가족이 되는 거잖아요. 그 롯과 아내와 그의 두 딸만 데리고 나가면 되는데 천사는 아주 가족 관계까지 다 아니까 그 사위도 같이 가자 이러는 거예요, 지금. 이게 가족입니다. 그래서 그 사위에게 이러이러한 상황을 얘기를 했더니 사위가 어떻게 했어요? 농담으로 여겨버려요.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딱 이 사이 같습니다. 롯과 같기도 하고 아브라함 같기도 하고 다 그러지만은 또 사위 같기도 해요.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긴다니까요. 자기의 입맛이 안 맞으면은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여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택한 자들은 결코 내버려두지 않으세요. 롯이 지금 머뭇거리잖아요. 나가자 그랬더니 머뭇거릴 수밖에 없죠. 자기 삶이 터전이 여기인데. 근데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이 머뭇거렸나요? 우리는 별 얘기를 다 하잖아요. 그런 이면의 얘기를. 근데 성경은 아브라함이 머뭇거렸다 얘기 하지 않아요. 아브라함과 롯의 차이예요, 이게. 근데 아브라함에 의해서 롯이 지금 건짐받는 것이죠. 결국 그 중보 기도, 아브라함이 자기를 희생하여 롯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중보 기도하는 그 중보 기도 내용을 가지고 지금 천사들은 머뭇거리고 있는 롯을 이끌어요. 손을 잡고 이끌었다 얘기하잖아요. 어디까지 이끌죠? 성 밖까지.
내일은, 내일은 또 다른 사람의 그 일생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그것까지 이끕니다. 이 롯이 따라 나오잖아요. 어디로 가라고 지금 천사가 얘기하고 있습니까? 산으로 가라고 그럽니다. 산으로 가라고 그래요. 그런데 롯이 머뭇거리다가 산은 너무나도 멀게 느껴지니까 소알, 작은 성읍으로 자기를 보내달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천사가 또 그것도 들어줍니다. 지금 성에서 나와서 어디로 가, 가야 되는 거예요? 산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성에서 나와가지고 또 성으로 들어가려고 그래요. 이게 롯입니다. 그래서 우리라니까 이게요. 그러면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이 성이 뭘 얘기하는 거고 이 산이 뭘 얘기하는지, 왜 성을 멸망시키려고 하고 있고 멸망 가운데서 빠져나와 가지고 지금 산으로 보내는데 그 산은 뭘 얘기하고 있는지를 보셔야 되잖아요. 무조건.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가지고 일반 사람들이 야, 성에서 나와가지고 산으로 가라고 그러니까 진짜 산으로 가요. 아니, 강원도 지금 불이 나가지고 그 산이 불타고 있는데 그거 딱 지옥 아닙니까? 성경을 문자로 보게 되면 딱 그렇게 되는 거예요. 구약을 통해 가지고 이걸 문자적으로 보아버리게 되면 신약에 와가지고 똑같이 제사 드리는 거라고요. 희생제사 드리지 말으라고 했잖아요. 예수님이 다 끝내버렸는데 지금도 그런 방법으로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게 되면 그걸 받으시냐고요. 거기서 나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럼 뭐예요? 성은 소돔성이에요. 그 소돔성에서 나와서 산으로 가야 되는데 산은 어딜까요? 당연히 산, 언덕, 하르 그러는데 그건 언덕이 언덕. 그 언덕 위에 뭐가 세워지나요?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잖아요. 그 언덕이 십자가 세워지는 것이고요. 거기로 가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만든 그 성, 롯이 좋아가지고 들어갔던 그 성, 호화찬란한 그 성, 그게 애굽 아닙니까? 그게 바벨론이고. 그 성에서 나와서 너희들은 지금 어디로 가야 돼? 예루살렘, 말씀이 있는 곳으로 가야 돼. 이게 도피성이잖아요.
그리 가라고 그러는데 이 롯은 그리 안 가고 또다시 또 작은 성으로 들어간다고요. 그것까지도 하나님은 허락하시잖아요. 그것까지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자아에서 벗어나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가는 나그네들인데 그 길이 멀고 험하니까, 힘에 지치니까 다시 내가 쌓았던 그 모양의 형태로 또 들어가고 싶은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고요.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 마음 아닙니까? 이게 히브리서이고 이게 로마서이고 그 유대교회에서 그 율법주의에서 기독교로 개종했더니 탄압이 심한 거예요. 살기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 그렇게 갔더니 참 꼴 좋다 이런 거죠. 예수가 밥 먹여줘? 너 하는 족족 일들이 잘 되니 지금? 다른 사람들은 벤츠 타고 다니는데 너는 지금 뭐 하고 있어 지금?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또 그걸 들어주신다고. 우리의 기도의 내용을 들어주신다 이런 거예요 지금. 롯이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그 성에서 나와가지고 저 산, 저 말씀이 있는 곳으로, 말씀이 있는 곳은 어딥니까? 당연히 교회겠죠. 이 시대에 도피성 교회밖에 없습니다. 그 교회도 참 교회이냐 가짜 교회이냐 양의 탈을 쓰고 있느냐라고 또 다 갈라지겠지만 일차적인 것은 교회겠죠. 산이 어디겠습니까? 어디 산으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자꾸 산으로 올라간다고 그러니까 저 기도원 들어가서 기도해보고 다들 그러잖아요. 여러분 제발 좀 속지 좀 마세요. 누구한테 속지 말아요? 자기한테요. 전부 다 핑계대는 거예요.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돼요. 전부 자기한테 속는다니까요. 기도원 들어가면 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뭐 해답을 주십니까? 전부 자기가 하나님 돼가지고 답을 가지고 내려와요. 어떤 답을 가지고 내려올까요? 산으로 도망가지 않고 성으로 도망가는 것이 딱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니 나도 거기 들어가겠다라고 전부 들어가요. 대부분 사람들이. 산으로 가라면 산으로 가면 되지. 기도원 들어가가지고 딱 답을 가지고 내려온 것이 산으로 가지 않고 작은 성으로 들어갈게요. 전부 그렇다니까요.
저는 답을 제시를 다 정답을 다 내놨어요. 여러분들 찾아가시면 되는 거죠. 롯이 딱 그런 것입니다. 지금. 우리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대로가 열린 게 아니잖아요. 신앙생활이라는 것 자체가 작은 문이에요. 그리 들어가기를 힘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세상은 뭐라고 그래요? 대로를 활짝 열어놓고 전부 그리 들어오라 들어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건 멸망의 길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 지금 몰려가잖아요. 잠시 대화를 나누는 중에도 아이고 우리 자녀들 그 교회에 보냈더니 시스템이 너무 좋고 해가지고 너무 좋다는 거예요. 막 아이들이 변한대요. 어떻게 변한 게 좋습니까? 어떻게 변한 것이 좋아요? 내 눈에 거슬리지 않는 것, 부모는 그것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대로만 좋아해요. 대로. 탄탄대로. 그 길로 가는 것을 잘 간다고 얘기를 해요. 그 길이 여러분 지옥길이면은 그 끝이 지옥문으로 들어가는 그 길이라고 그러면은 그 대로는 패망의 길인 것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이 시각이 열리지 않으니까 전부 대로만 찾는다니까요. 성경은 대로로 걸으라고 그래요. 소로로 걸으라고 그래요. 소로로 걸으라고 그래요. 근데 문 활짝 열어놓고 너희 자식들까지 다 데리고 나와. 그래서 새벽 기도에 수많은 사람이 몰리는데 그 강단 위에까지 그 꼬맹이들을 앉혀놓고 기도한다니까요. 제발 좀 눈을 좀 떠야 돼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니 그 새벽 기도에 그 꼬맹이들 데려와가지고 뭘 가르치는 거예요 지금. 그 어른들이 뭐 하라고 거기 나올까요? 십자가를 나에게 주세요. 이렇게 나올까요? 안 그러면 나도 대로로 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까요? 산으로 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요. 소알성이라도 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요. 제발 정신들 차리셔야 돼요. 롯은 죽을 사람이에요 지금. 자기가 선택된 길이라고 해요 지금. 그러면 거기 그냥 불 떨어지면 되는 거예요. 근데 큰아버지, 이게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그리 갔더라도 그걸 빼내야 할 마음이 아브라함의 마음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읽으시고, 이게 주님 아닙니까? 주님 마음 아닙니까? 우리는 전부 그 길로 걸어갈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을, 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빼내신다고요. 그 소돔 땅에서. 그런데 우리는 산으로 도망가지 아니하고 또 작은 성이라도 나를 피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들으신다고요. 그것까지도. 이런 하나님을 좀 아셔야지. 그리고 정신 좀 들게 되면은 그렇지. 그 불 내렸던, 그 유황불 내렸던 그 성이 오늘 이 작은 성하고 똑같지. 그리고 거기서 빠져나오라고 몸부림을 치고 산으로 가라고 해야지. 또 거기 들어가가지고 거기 안주하고 그러면 되겠냐고. 이것이 복음이에요, 여러분. 자꾸 자기 성을 쌓고 하는데 거기에다가 야, 내가 세멘 한 자락 가져올게. 더 튼튼히 지어라. <laughs> 이게 복음이 아니라니까. 이걸. 이걸 좀 아셔야 한단 말이에요. 누가 복음을 얘기하고 있는지. 이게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에 들지 않게 얘기한 그들을 돌로 치는 거예요, 백성들이. 그래서 선지자는 다 돌 맞아 죽는 것입니다. 이 각오하고 설교해야 돼요. 이 각오하고. 오늘 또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 각오하고 한번 걸어가 봅시다. 소알 땅에서 나와가지고 가다가 또 힘들면은 하나님 또 힘드니까 그 소알 성보다 조금 작은 성이라도 좀 들어보내게 해주세요. 그러면 또 하나님 기도를 들으세요. 그리 가다 마지막에 다 죽어서 거듭나는 사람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있게 될 것입니다. 그 과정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잘 아시고 잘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투표 안 하신 분들 잘 투표하시고, 오늘 또 공휴일이잖아요. 마음껏 하루를 즐거움으로 보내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지 아니하시면은 우리는 소돔성이 불맞아 죽은 것처럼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이끄시고 그곳에서 이끌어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인 것을 오늘 또 고백하게 도와주시고, 한 사람이 밀알되어 죽었을 때 많은 열매가 맺은 것처럼 우리들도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힘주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